정말 아니라고.
괜찮아요.
진짜 아니야.
분만 서주시고
마스크 벗으세요. 밖에서는 마스크 벗거든.
우리의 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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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?
아빠! 오 킬로그램라고요?
백십오.
Oh my god. 저기요, 할아버지.
대박.
학교! 제 모자 어딨어요?
모자? 아까 선생님 챙겼어.
네, 온라인 카페.
못 마르겠다.
목말라서.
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 찍는 거야. 자, 하나, 둘, 셋.
네, 몇 살이에요?
몇 살 같아?
여섯 살이요.
우와! 자, 안 내면 꼴등 가위바위보! 아, 다시. 안 내면 꼴등 가위바위보! 야, 일 등!
다시!
안 내면 꼴등 가위바위보! 와! 시원하다! 꼴등한 사람이, 꼴등한 사람이 우리 그러면 그 아이스크림 먹었으니까 우리 음료수 사기.
어떨까요?
네네. 그래가지고 이제.
내 오 영감이라고 하지 내.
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
가위보! 가위바위보! 놀 짰어? 놀 짰어? 여보, 저 그 공약대로 제가 수영장 한번 제가 데려가겠습니다. 수영장은 장소는 제가 정합니다. 제가 수영장 저는 정할게.
집이잖아요, 집.
어?
집.
어, 그, 어, 그 동현파크라고 엄청 커. 어, 수영장. 거기에서 고기 구워 먹, 고기 구워 먹고, 수영하고, 그 다음에 보드 게임하고, 어?
주 후일이라고요?
아니, 날짜 잡아야, 날짜 잡아야지.
아주 후일.